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별자리 종합운 보겠습니다. 물병자리님, 물고기자리, 양자리님들, 세 별자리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물병자리님들 생일은 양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월 21일에서 2월 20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병자리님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2월에 있을 변화와 흐름을 가볍게 보겠습니다. 물병자리님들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이달은 물병자리님들 모든 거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내가 무언가 너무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히 잘 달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부터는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운명이 내 편이 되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순리대로 가시라는 거죠. 지금 잘 지내오셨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리를 운명을 역행하고 거스르면 이게 무언가 더 엉키고 꼬여서 힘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과거는 과거지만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고요. 지금 또 앞으로도 아마 운명이 내 편이 되어서 아마 모든 거가 순탄하게 순리대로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올 한 해 또 2월에 특히 제가 올해 강조하는 거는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머릿속을 이제 비우는 그런 또 한 해가 되시기를 또 원하고요. 2월에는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태양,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면 저 사람 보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 참 밝은 사람이야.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이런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면 좋고요. 영상 보시는 물병자리님들 많은 노력하셨을 겁니다. 나는 원래 타고난 성향이 밝고 긍정의 사람인데 내가 우울해 있으면 안 되지. 나는 밝게 긍정적으로, 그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일도 잘 이루어져 갑니다. 2월에 밝은 긍정의 생각, 태양같이 환한 생각, 그리고 내 주위에 누가 혹시 물병자리 계신다면 칭찬 많이 해주세요. 자녀분들 중에, 뭐 가족 중에, 또 지인분 중에. 그러면 이 태양 카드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물병자리님들 굉장히 남들이 칭찬해 주는 거에 굉장히 기뻐합니다. 예, 뭐 고래는, 아, 새우는, 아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잖아요. 누군들 칭찬을 싫어하겠습니까? 그런데 일단 물병자리님들의 2월의 메시지는 칭찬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예, 반대로 우리가 안 좋은 얘기, 또 부정적인 얘기도 안 돼, 이거 별로야, 막 이런 얘기 하면 굉장히 풀이 금방 확 이렇게 다운되어 수 있어요. 그래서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첫 번째.
Three of Sword 카드입니다. 과거형입니다. 현재형보다는 과거에 몇 년 전에 누군가 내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해서 그로 인해 상처가 이달에도 문득문득 자꾸 속상하고, 예, 생각하면 막 이 화가 나고, 예, 그럴 수가 있는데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과거에 아팠던 상처들, 미련들, 속상함들 이제는 좀 훌훌 털어서 내려놓고요. 현실 앞으로 내 마음이 일단 편안하고 안정이 되고 밝은 생각을 하시라는 겁니다. 예, 마음이 아프고 그러시고 속상한 일이 또 뭐 생기거나 또 과거의 일로 많이 마음이 아프시는 거가 문득문득 생각이 드실 때 밝은 생각하자. 예, 긍정의 생각하자. 그리고 훌훌 털어버리십시오. 두 번째, 아이고, 폭발하기 일보 직전. 예, 화병 날 것 같아요. 지금 화가 여기까지 막, 예, 머리 끝까지 이제 올라오지 않았을까요? 다 그런 거 아니고요. 예, 내가 너무 많이 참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화병이 나서 지금 스트레스가 만땅이에요. 이제는 이 화나는 거, 속상한 거를 좀 다 훌훌 털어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 그 대상이 있겠죠. 많이 참지도 마시고 상대를 너무 배려하고 이해하려고도 지나치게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셨기 때문에 나는 지금 속이 문드러지지 않습니까? 이제는 정말 나를 먼저 생각하고요. 내가 아프지 않도록, 내가 힘들지 않도록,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내 마음을 네, 잘 내가 좀 독하게 강하게 네, 나를 무조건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거죠. 세 번째 메시지 월드카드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무언가 하나가 딱 이렇게 자리가 굳혀져 있는 거죠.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이제 되어 있는 2월입니다. 그래서 이제 궁합적인 모든 흐름들이 아주 이제 완벽하게 다 이렇게 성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우리가 열심히 뛰어오셨다면 이제 좀 천천히 걸어가도 돼요. 계속 뛰어가면 넘어지지 않습니까? 잠시 멈추어서 가셔도 아마 이제 이달 이후로는 아마 좀 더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대인관계나 뭐 가족 간의 어떤 지인들, 궁합은 여러 가지 다 의미가 복합적으로 모든 인간관계 어떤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흘러가야 또 우리가 좋은 거잖아요. 이달에 우리 물병자리님들은 그런 궁합적인 우리가 여러 가지 일에서도 다 이렇게 아마 융화되는 네, 그런 또 좋은 한 달이고요. 연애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이달은 연애운의 흐름이 좋아요. 싱글분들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와서 우리 만나볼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나셔도 되고요. 커플분과 부부님들은 그동안 관계가 좀 서운했고 서로 사이가 좀 약간 냉하신 분들 이달에 상대방이 우리 화해하자라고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좀 그 마음을 좀 예, 받아주는 것도 연애운의 흐름이 좋고 또 잘 지내야만 원하시는 사이드로 일들도 편안하게 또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다음 메시지는 혼란에서 벗어나다. 예, 1월까지 좀 많이 혼란했던 분들, 마음이 혼란했건 또 주위 어떤 상황이 혼란했건 그런 혼란함들이 이제 좀 정리가 다 돼서 마음이 좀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혼란할 땐 안개 속에 갇힌 것 같고요. 그렇지만 그 혼란함이 벗어나면은 이제 또 밝은 아주 영롱한 깨끗한 또 세상이 예, 보이는 겁니다. 혼란에서 벗어나는 거는 어쨌든 그만큼 일단 내 마음이 이제 좀 편안하고 한숨을 좀 아유 좀 쉴 수도 있는 예, 그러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Nine of Wands 카드. 폭풍 속이에요. 마음이 폭풍 속인데 이거는 현재 진행형보다는요. 과거에 막 몇 년 전, 어떤 분은 지금 막 7년, 8년, 9년까지 이렇게 어떤 상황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계속 힘들었던 상황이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이렇게 이어져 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내 인생에서 지금 나이 불문하고 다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이제는 그 시간이 가야만 무언가 해결이 되고 결정이 되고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너무 지금 과거에 힘들었던 일, 정리 안 되는 그런 일로 속상해하지 마시고 신경 너무 쓰지 마세요. 그냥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이제는 시간이 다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 앞으로 미래적인 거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고요. 예, 내 인생에 있어 이제 힘든 거는 지금 잘 지나가는 찰나이니까요. 예, 운명에 맡겨라. 예, 밝은 생각을 하시라. 예, 운명은 이제 내 편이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예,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마지막 일적인 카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 달 일에 있어 성취 만족 주위 분들에게 인정받고요. 나도 또 으싸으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기분도 아주 최상이죠. 우리가 일에 있어 어떤 흐름이 굉장히 좋고 내가 성취 만족했을 때 그거보다 또 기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네, 물병자리님들 이달에 예, 혼란도 벗어나고 운명도 내 편이고 힘든 일은 아직 정리 안 되시는 거는 시간을 좀 더 지켜보시고 시간이 지나가면 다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마음을 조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좀 여유 있게 이제는 좀 느긋한 한 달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물고기 자리님들 예, 생일은 2월 19일에서 예, 3월 18일 예, 적용하시면 되고요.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이 전해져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 물고기 자리님들 이달에 좋은 소식, 문서라던가 시험 봤다면 합격 소식, 그리고 지금까지 뭔가 절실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좋은 소식들, 또 예기치 않은 좋은 소식이 전해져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좀 이랬다 저랬다 감정이 흔들리고 그로 인해 좀 부정적인 생각도 들 수가 있습니다. 감정의 흐름이 약간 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니까 감정 컨트롤 잘 하셔서 감정의 기복이 있을 땐 흐름이 그렇구나, 나의 흐름이 나를 좀 흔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마음을 또 딱 다잡는 네, 한 달이 되시고요. 첫 번째 Ace of Wands 카드, 예, 제우스 왕입니다. 나는 다시 무언가 해나갈 거야. 예, 과거에 내가 잘 나갔어. 그런데 약간 침체기였어. 이제 다시 나는 일어날 거야. 에너지, 열정, 의욕 막 이제 상승 효과로 올라가는 2월입니다. 지금 내 안에서 어떤 의욕이, 새로운 어떤 그 열정이, 정열이 막 올라오죠. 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닌데 내가 무언가 다시 재도전해야 되고 진행형입니다. 예, 이제 무언가 다시 무언가를 내 마음에서 어떤 외적으로 다시 활개를 좀 펼쳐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달에 사람들 좀 만나는 거 괜찮습니다. 예, 주위 어떤 사람들로 인해서 과거에 마음의 아픈 실망감들이 또 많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제 그 물고기 자리님들 이제 보는 혜안이 생겼습니다. 내공이 쌓였죠. 그래서 이 사람 만나면 어떻고 저 사람 만나면 어떻고 이게 약간 판가름이 내가 되는 그런 보는 눈이 생긴 겁니다. 예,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사람들도 만나보시고요. 네, 좋은 에너지를 이달에 우리 물고기 자리 만나시는 분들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에너지가 지금 막 이렇게 지금 올라오니까요. 그 에너지를 같이 나누는 거죠. 네, 두 번째, 목돈이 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목돈의 어떤 기운이 또 확 들어와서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는 또 한 달이니까요. 목돈의 흐름이 또 좋아서 기쁜 또 금전의 소식이 있길 바라고요. 세 번째는 전차 카드는 어떠한 선택의 기로 판단할 거, 결정할 거가 있는데 내가 그걸 자꾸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는 거, 어떤 선택에서 어떤 결정을 딱 하지 못하고 계속 갈팡질팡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선택하세요. 어떤 걸 선택하든 그 결과는 다 좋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미적지근 미적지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계속 고민만 하고 있다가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택할 거가 계실 때는 빨리 선택해서 또 진취적으로 추진력 있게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과거에 집착하는 카드인데요. 과거에 많이 나갔던 돈들로 인해서 마음의 어떤 미련, 집착, 아쉬움이 막 물밀듯이 몰려오는 또 생각이 우리가 안 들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는 그 생각을 좀 떠나보내시라고 합니다. 한 5년, 6년 이렇게 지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다시 내 어떤 주위 흐름의 금전의 흐름과 또 어떤 일의 흐름, 또 어떤 인간관계 흐름, 좋은 흐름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건데요. 이걸 내가 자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건 과거에 계속 매여 있다 보면은 네, 우리가 앞으로 지향적인 어떤 삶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어떤 집착, 사람에 대한 집착이건 또 나간 돈에 대한 집착이건 좀 빨리빨리 좀 이렇게 훌훌 털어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좋은 또 흐름의 방향을 받아 내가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다음 메시지는 명상카드 돌을 닦고 있습니다. 한 4, 5년, 몇 년 이렇게 아마 마음을 다스리면서 거의 돌을 닦고 마음을 다스리고 오신 것 같습니다. 올 2월도 조금 내 마음을 좀 잘 다스리게 명상하는 카드입니다. 내 마음을 내가 좀 잘 다스리시라는 거고요. 내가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 그 안에서 또 원하는 어떤 일들이 순조롭게 또 잘 이루어져 간다라는 거니까 마음을 잘 다스리는 2월 되시고요. Queen of Cup 카드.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아요. 예, 2월에는 나 혼자만의 우아한 시간, 왕처럼 여왕처럼 나만의 어떤 사색할 수 있는 시간, 예, 나 혼자만의 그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시간, 이제 정말 만나야 되는 사람, 뭐 중요한 사람 만나지만 그 외에는 또 나 혼자만의 어떤 센치한 시간을, 예, 나는 혼자여도 외롭잖아요. 지금 차라리 나는 혼자 있는 게 좋대요. 혼자서 이런 우아한 시간들을 좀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귀인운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예, 우리 물고기 자리님들에게 올해 2월 들어서 귀인운, 예, 좋은 사람들이 이제 내 주위에 가득가득 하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고요. 하시는 일도 좀 더 잘 될 거고요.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지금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내가 마음에서 내가 먼저 편견 배제하지 마시고 다 좀 두루두루 포용하고 안아줄 수 있도록, 누가 나에게 귀인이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예, 어쨌든 귀인운의 흐름이 들어와서 또 좋은 소식도 들어올 것 같고요. 목돈도 들어올 수 있는 또 그러한 희망이 있고 에너지도 상승 효과로 막 올라가니까 2월에는 어떤 열정과 또 에너지가 또 좋은 에너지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예, 물고기 자리님들 2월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양자리님들, 예, 생일은 3월 21일에서 4월 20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자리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는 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네요. 타로에서는 운이 이제 희망이라고 합니다. 나에게 희망이 지금 가득 들어온 2월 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예, 이제 아마 힘든 일은 지나가고 좋은 일들이 가득가득 하시는, 또 앞으로 미래도 이제 이 무궁무진한 운과 희망이 지금 나에게 들어왔으니 예, 올 한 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에도 운과 희망이 들어왔으니까 이때는 무언가 어떤 생활의 환경에 어떤 생각의 변화를 가진다면 좀 더 운과 희망은 나에게 빨리 들어와서 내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정이 좀 기복이 있고 감정이 좀 이랬다 저랬다, 예, 그런 어떤 흐름이 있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이달에는 내 감정적인 부분에 어떤 흐름이 조금 나를 약간 감정의 절제를 못하게 하는 2월이구나. 그래서 내가 내 생각을 다 잡아서 아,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럼 내 감정을, 내 정신을 다 잡아야 되겠죠. 예, 감정의 절제가 좀 필요하신다라는 메시지고요. 첫 번째, 연애운 흐름이 좋습니다. 예, 싱글분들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올 수 있고요. 또 커플이나 부부님들, 그동안 관계가 서운했던 분들 이제 사이가 좀 좋아집니다. 상대방이 우리 화해할까라고 다가올 수 있고요. 이때 내가 너무 냉정하게 탁 쌀쌀맞게 이렇게 딱 하면 안 되고요. 좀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그래서 연애운의 흐름이 또 좋은 흐름으로, 연인분들 부부님들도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야 일과 또 원하는 일들이 또 무탈하게 잘 이루어져 나갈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무소의 뿔처럼 흘러가라. 예, 이달은 옆도 뒤도 보지 마시고 앞만 직진하시는 겁니다. 나의 어떤 독재, 독선, 아집, 고집, 예, 철저하게 강하게 좀 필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 어떤 거에 내가 흔들리지 않고요. 내가 생각했던 무언가 계획이든 진행하고 있는 거, 예, 쭉 잘 해나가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Six of Cup 카드. 시련 뒤에 오는 평온, 내 마음이 이달에는 좀 편안해지신다고 합니다. 그동안 마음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던 분들, 예, 이달에는 마음이 좀 편안해서 안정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완전한 100%는 아니래도 한 60, 70% 정도의 마음의 편안함, 안정됨. 예, 우리는 일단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한 거가 최고지 않습니까? 다음 메시지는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달 우리 양자리님들에게 금전운에 또 좋은 소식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금전운의 흐름이 좋을 것 같고요. 금전운이 일단 한번 들어오면 금전운 나가지 않습니다. 예, 뭐 지금 당장 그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확 좋아지지 않더라도 서서히 서서히 가면 갈수록 금전운의 흐름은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니까요. 이때는 너무 내가 금전을 쫓아가려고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금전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내가 일단 마음이 편안하고 평온하면 금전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쨌든 금전운이 들어와서 또 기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연애운의 흐름이 이달에는 유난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별수 없습니다. 우리 양자리님들, 예, 이별수 없고요. 아마 부부 커플분들 평생 백년해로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관계가 좀 안 좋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서로 티격태격, 아, 헤어질까 말까 고민하신 분도 계실 건데, 이 흐름이 약간 우리가 어떻게 마냥 좋을 때만 있겠습니까? 약간 안 좋을 때도 있지만 이제부터 그 연애운의 흐름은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고요. 이달의 양자리님들 이성들에게 굉장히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입니다. 그럼 인기가 많아지고요. 그럼 싱글분들은 더욱 좋겠죠. 내가 관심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또 인기가 나는 이성들에게 많아지고 하니까 내가 정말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마음이 생겼을 때는 예, 또 여러 사람을 또 많이 만나서 어떤 그 서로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많이 가져도 예, 좋은 흐름으로 갈 겁니다. 연애운의 흐름이 아주 좋은 한 달이고요. 일적인 면에 우리 양자리님도 굉장히 성실합니다. 근면성실. 그냥 지금 그 하고 계신 일 꾸준하게 묵묵히 해나가시는 한 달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밑에 금전의 어떤 소득과 일의 결과 결실을 차곡차곡 지금 쌓아놓고 가고 있습니다. 아마 영상 보시는 양자리님들, 아, 그동안 내가 불필요한 지출이 너무, 그러니까 돈은 벌었는데 뭔가 소득은 있었는데 불필요한 지출이 많이 나가지 않았을까라고 걱정하신 분도 계실 건데요. 아닙니다. 그냥 나가야 되는 돈들이 나간 거고요. 지금 내가 하시고 있는 일, 예, 그냥 묵묵히 나가는 겁니다. 그럼 그에 따른 결실은 또 밑에, 예, 보이던 보이지 않던 내가, 예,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그럼 이후에는 이게 금전이 이제 금전의 풍요함으로 나에게 내가 일한 노력, 결실, 그로 인해 금전의 큰 소득 결과가 온다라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 양자리님들도 이달 아주 좋아요. 네, 좋습니다. 뭐 크게 크게 힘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물병자리, 예, 물고기 자리님, 양자리 이렇게 세 별자리 지금 올렸습니다. 올 한 해 소망하시는 일도 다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 늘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